부자들은 단순히 물건을 사는 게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는 지혜로운 투자를 합니다. 그들은 과연 무엇을 사는 걸까요?
여러분, 혹시 부자들은 돈을 물쓰듯 펑펑 쓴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그렇게 여기실지 모르겠습니다. 값비싼 명품을 두르고 화려한 파티를 즐기며 눈 깜짝할 새 재산을 탕진하는 모습을 떠올리시기도 하죠. 하지만 진짜 부자들의 소비 방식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과는 사뭇 다릅니다. 그들은 단순히 물건을 사는데 그치지 않아요. 오히려 돈으로 이것을 삽니다. 과연 무엇을 사는 걸까요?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특히 인생의 황혼기를 맞이하신 시니어 여러분께서는 남은 시간을 어떻게 하면 더욱 의미 있고 풍요롭게 채워나갈 수 있을지 깊이 고민하고 계실 겁니다. 오늘 우리는 부자들이 돈을 쓰는 방식이 단순한 소비를 넘어 삶의 질과 만족도를 높이는 아주 지혜로운 투자라는 사실을 함께 알아볼 텐데요. 그들의 소비 습관 속에서 여러분의 노후를 더욱 빛나게 할 실질적인 통찰을 발견하시게 될 겁니다. 단순히 돈을 어떻게 쓸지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죠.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어떻게 설계하고 어떤 가치로 채워나갈지에 대한 깊이 있는 질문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제 진짜 부자들이 돈으로 사는 5가지 놀라운 가치, 그 비밀을 하나씩 풀어가 볼까요? 첫 번째로, 부자들은 돈으로 시간을 삽니다. 많은 분들이 돈으로 시간을 어떻게 사? 하고 의아해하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부자들은 자신에게 가장 소중하고 유한한 자원이 바로 시간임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귀한 시간을 절약하고 더 가치 있는 일에 집중하기 위해 기꺼이 돈을 지불합니다. 예를 들어 청소나 요리 같은 일상적인 가사 노동을 대신해줄 사람을 고용하거나 복잡한 서류 작업이나 행정 처리를 맡길 비서를 두는 경우가 대표적이죠. 이처럼 시간을 소모하는 일들을 전문가에게 맡김으로써 그들은 그 시간에 자신의 사업을 구상하거나 사랑하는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거나 혹은 새로운 지식을 탐구하는 데 활용합니다. 단순히 편리함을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인 시간을 확보하고 그 시간을 생산적이거나 만족스러운 활동에 재투자하는 것이죠. 시간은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유일한 자산이라지만 부자들은 돈을 현명하게 사용하여 그 시간을 벌어들이고 있답니다. 여러분은 혹시 돈으로 살 수 있는 시간을 낭비하고 있진 않은가요? 시간을 돈으로 환산해보는 지혜가 필요할 때입니다. 다음으로 부자들은 돈으로 가치를 키웁니다. 여기서 말하는 가치란 단순히 물질적인 소유물을 넘어 자신과 주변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무형의 자산들을 의미하죠. 그들은 자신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최고 수준의 의료 서비스를 받거나 꾸준한 운동과 식단 관리를 위해 개인 트레이너나 영양사를 고용하는 데 아낌없이 투자합니다.
또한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값비싼 강연이나 세미나에 참석하고 전문적인 지식을 얻기 위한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습니다. 이는 단지 학위나 자격증을 따기 위함이 아니라 새로운 통찰을 얻고 변화하는 세상에 발맞춰 나가는 능력을 키우기 위함이죠. 고액의 컨설팅을 받거나 각 분야의 전문가들과 교류하며 얻는 정보와 지혜 또한 그들에게는 큰 가치가 됩니다. 이처럼 부자들의 소비는 눈앞의 만족보다는 장기적인 성장과 발전에 초점을 맞춥니다. 자신의 몸과 마음, 지식을 갈고 닦아 더욱 큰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기반을 다지는 것이죠. 여러분의 삶에서 진정으로 가치를 더할 수 있는 곳에 투자하고 계신가요? 건강한 몸과 지혜로운 마음은 그 어떤 재산보다도 값진 유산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바로 이런 지혜로운 소비가 진정한 부를 만들어가는 과정인 것이죠. 자신의 몸과 마음, 지식을 갈고 닦아 더욱 큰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기반을 다지는 것이죠. 여러분의 삶에서 진정으로 가치를 더할 수 있는 곳에 투자하고 계신가요? 건강한 몸과 지혜로운 마음은 그 어떤 재산보다도 값진 유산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바로 이런 지혜로운 소비가 진정한 부를 만들어가는 과정인 것이죠. 그런데 부자들의 소비 습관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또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들은 의외로 불필요한 지출을 극도로 경계한다는 점인데요. 겉으로는 화려한 삶을 사는 듯 보이지만 사실은 매우 절제된 소비 생활을 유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령 충동적인 구매는 철저히 자제하고 남에게 과시하기 위한 허세성 소비는 멀리하는 것이죠. 겉모습만을 번지르르하게 꾸미는 데 돈을 쓰기보다는 내실을 다지는 데 훨씬 더 집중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물건 하나를 사더라도 이것이 과연 나에게 어떤 효용을 줄 것인가, 이 비용이 합당한가를 꼼꼼히 따져봅니다. 예를 들어 한 달에 한두 번 쓸까 말까 한 불필요한 구독 서비스는 과감하게 해지하고 명품 가방보다는 자신의 업무 효율을 높여줄 도구나 건강을 위한 운동 장비에 기꺼이 투자합니다. 화려한 명품으로 치장했지만 내면이 공허한 사람들과는 달리 검소하지만 품위 있는 복장으로 자신의 일에 몰두하며 진정한 가치를 찾아가는 것이죠. 부자들의 지혜는 단순히 돈을 버는 데 그치지 않고 돈을 어떻게 쓰지 않을 것인가에서도 빛을 발하는 셈입니다. 더 나아가 부자들은 현재의 소비가 미래의 자신과 다음 세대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깊이 고려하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소비 계획을 세웁니다.
오늘 쓰는 돈 한 푼이 내일의 더 큰 그림을 그리는데 어떤 역할을 할지를 염두에 두는 것이죠. 그들은 재무설계사와 정기적으로 만나 자산 배분 계획을 짜고 상속 계획을 미리 세우며 자녀 교육 투자에도 아낌없이 지원합니다. 단순히 돈을 물려주는 것을 넘어 자녀들이 스스로 가치를 창출하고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주는 것이죠. 또한 사회 환원과 기부에도 적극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자신이 일군 부를 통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데 동참하는 것을 중요한 책임감으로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딴 도서관이나 연구소를 설립하거나 장학재단을 만들어 미래 인재를 양성하는 데 기여하는 시니어 부자들의 모습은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그들에게 소비는 단순히 개인의 만족을 넘어 공동체의 발전과 미래를 위한 투자이자 다음 세대에 물려줄 소중한 유산인 셈이죠. 결국 부자들이 돈을 쓰는 방식은 단순히 물건을 사는 행위를 뛰어넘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과 타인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끄는 매우 의도적이고 현명한 선택이라는 깨달음을 얻게 되죠. 이런 지혜로운 소비 습관은 특히 우리 시니어들에게 남은 삶을 설계하고 후대에 의미 있는 유산을 남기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음을 역설합니다. 우리가 지금 쓰는 돈 한 푼 한 푼이 결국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고 우리가 세상에 남길 유산을 만들어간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당신이 지금 쓰는 돈은 단순히 지출이 아니라 당신의 삶을 빚어내는 중요한 도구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부자들의 소비를 통해 나눈 이야기는 단지 돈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정된 시간과 자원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과 깊이 연결되어 있죠. 이 지혜를 통해 물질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더욱 풍요로운 노년을 설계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여러분의 마지막 챕터를 어떻게 채워나갈지는 오늘 당신의 현명하고 의도적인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의 삶을 가장 가치 있게 채워나갈 지혜로운 소비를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